이게 언제부터 샌 거예요?
우리도 몰랐는데 토요일 날요.
토요일 날 발견한 거예요?
예, 토요일 날 확인한 거예요.
아, 이 문을 이렇게 제, 제
이,
닫혀져 있으니까
뒤로 밀어놓으니까 안 보였어요.
네, 네.
그리고 아니 내가 이 전화 안 쳐다보고 저거 저거 아니 커피를 한 잔 마신 마, 내가 여기 와서 커피 마신 것도 아닌데 커피도 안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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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우리가 몰래 해가지고 물새가 이렇게.
물 빠져나가고
튀겼는데 왜 이렇게 우승물이 내려왔지?
여, 여, 이런 우리 뭐,
이렇게
예, 예.
뭐, 씻고 뭐, 신경 안 썼다고.
일로 내려왔기 때문에 줄 타고 배 타고 해서 줄 내려왔기 때문에 아 이상하다.
어,
여기 쳐다보니까 이게 이게, 이게 아마 이게 몰댕이 이게 저기 나무가 아니고 종이잖아 이게요.
에, 엠디에프라고?
그래가지고 예 이게 뭐가 가지고 젖어가지고 불어가지고 지금 이까지 침범하고, 아, 제일 처음에 요만큼 그랬는데 지금 지금도 물이 물이 내려오고 있잖아 지금.
예.
일로 침범한 거 이까지.
다른 데는 새는 데 없어요?
예, 다른 데 다른 데는 아직 그거는 뭐, 뭐 다른 데는 이제 이쪽에서 이쪽으로 인해서 이쪽으로
저기서부터 좀 거예요.
아, 또, 또, 저기.
이제 누워놓은 방울이 떨어지고 이제
좀 미세하게.
그 집에 씻어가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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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이쪽에는 이제 여기가 표시가 있어요.
예,
젖어 젖어 있어.
그래서 우리 씻고,
지금 만져보니까 그것도 말랑말랑 물.
아, 색깔만 좀 변해 있고.
예.
물 안 씻고, 뭐 저 정도 나오고, 그렇더라고.
괜찮고. 근데 저희도 요 바닥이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거기 몰라가지고 씻고 얘기 가르쳐줘야지.
예, 예.
그래서 굴러 댕기면 이렇게 살펴봤는데 뭐, 딴 데는
집에 물 씻잖아. 많이 흘러. 막 뚝뚝 떨어지고.
음,
이제
물 안 씻을 때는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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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고.
뜨거운 물이 흘렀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예.
딴 데는 뭐 그런 표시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이, 이 아파트가 몇 년 된 아파트죠?
아니, 거의 삼십 년 다 됐죠, 이제.
이,
여, 여도 있어요. 사장님, 저, 저, 저기, 저기가 겨울에 우리도 몰랐는데, 이, 이 서랍장에다 놔뒀다가 청소하냐고 놔뒀다, 뭐, 여 꼼바 퍼럽히고, 여 팍 젖어 물지지 그러는 거.
여기 두세요?
우리 식구가, 식구가 이제 드라이기가 말르고 뭐 이랬어요.
나 이거 이까지 꼼핑이 이만큼 올라가가지고 꼼핑이 물 타고 일로 내려온 것
그런데,
예.
같아.
요, 여기는요, 누수는 위에서부터 시작되고, 예.
예. 아니, 우리 집도 그렇대요.
근데 이거는 관리사무소에서 저희한테 왔을 때는 저희도 요 자리가 맞거든요. 그러니까 아들내미 방인데 외벽에서 이제 뭐 온도차 때문에 습기 생기는 거라고.
아, 그래, 나는 이상하다고.
예.
이 집은 아마 그래도 뭐 안 그럴 낀데, 우리 집에 우뚜베다 밖에 가서 아무리 봐도 이상하고, 집에, 집에 밖에 가서 봐도 뭐 물 트는 데가 하나도 없는데 그래요.
근데 여기도 한번 봐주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배관이 없더라고 보니까.
여기, 요, 여기는요, 요, 요 자리는 저기 외부랑 만나는 자리이기도 하고, 요런 저기 책상 같은 거 있죠? 침대 같은 거, 요런 가구들을 벽에 딱 붙여놓으면 요런
아, 붙여, 안
아, 우리
현상이 생겨요.
붙여놨어요. 우리는 여기 붙여.
그렇게 안 했어요. 여기는 이거 놓을 때 요만큼 자리 띄워놨어요. 자리 띄워놨는데 여기가 하여튼 금년에 그랬어요.
예.
작년에는 안 그랬어요.
이 벽에서도 좀 띄우고 이쪽 벽도 띄워야 돼요.
아, 띄웠어요. 아, 그래서 띄웠다고요.
예, 띄워서 원래 띄워놨어요.
그래야 바람이 순환되면서 요런 현상이 안 생기는데.
예, 원래 띄워놨어요. 딱 붙여놓지 않았어요. 거리 여기서 여기서 거리 조정 이렇게 해놓고 여기 앞당겨 놓고 이거 이렇게 붙여놓지 않았어요.
이만큼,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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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해놔요.
이게 청소기가 들어갔거든요.
예.
그래, 우리 집만 그런 것 같아.
청소기.
이 사장님 집도 침대 나한테 그렇다고 그래.
예.
그래, 그 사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습기가
예.
아니 문제 있어요.
축축하고 시방도에 젖었잖아요. 이거 만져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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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문제가 있어.
예.
이거 젖었잖아요.
저
예, 아무튼 뭐 저 위에서 누수 잡으면은 이- 이거까지 해결되면 다행이고, 요거 해결 안 되면 요거 겨울에만 그러면은 요거는 결로 현상이고요.
예.
이게 저기 가구를 조금 한 뼘 정도 띄워 놓으셔야 돼요.
아니
이렇게.
아, 그, 그, 그,
떼놨어요.
예.
시방, 시방 이렇게 녹여놨어요.
우리 그거 알기 때문에 떼놨어요.
예. 요거 딱 붙여놓으면 요런 현상이 생겨요.
예, 예, 예.
예, 이제 잡아 당기라고 그래놨지 저기 떼놨어.
예. 예. 저거는 해결되면 다행이고.
그래, 완전히 그거 좀 봐줘야 돼요.
예, 예.
그 고치려면 고쳐야지. 아무, 아무 이상 없는데 왜 물이 일러서 하노?
아무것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 집에 올라가서 좀 알아보려고 얘기하려고 참, 참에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 요번
예,
아까 그 자리가, 그 자리가,
사모님, 사모님 얘기해. 집에도 그렇다고.
예.
그 자리가 그 부분이 여기거든요.
그게 보완 좀 해줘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인데,
예. 이 우에 집도, 우에 이 사장님도 그, 그거 그렇다니까.
예, 요 라인, 요 라인 따라서 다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기 전에부터 그랬으면은 그렇, 그렇다고 인정은 되는데 아주 여 환자 우리 집 저희 이사 환자가 삼십 년 우리 집 이십 년이 넘어 다 돼가거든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절 없었거든요. 저기가 맨날 청소, 청소기 갖다 청소하고 이랬는데 여기 올해 금년에 겨울에 들어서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저기 그 아기가 있거나 어르신들이 계시면은 추우면은 더 저 추우면 감기 걸릴까봐 겨울에 창문을 닫고 환기를 잘 안 시켜요. 그래서 습도가, 습도가
그래도 예,
우리, 우리는 가끔 시켜야, 가끔
높아지면서
예, 서, 선생님 저기 제가 얘기 설명을
시켜야.
예,
드리겠는데 현관에는요 저기 저게 습기가 차도요.
예,
네, 봄이 되면 물이 저게 문 열어놓으면 물기가 말라요.
예,
마르는데 저기는 안 마르는 것 같아요. 저 벽이 젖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요, 요 자리가요. 요 자리가 이게 외부랑 딱 만나는 위치이기 때문에 요 라인이 쭉 올라가면서 이런 현상이 있는 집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신생아가 있거나 어르신이 계시면은 이런 현상이 더 많아요.